안녕하세요, 엉클리이고요. 우리들의 귀여운 솔라나가 시원하게 오르지는 못하고 있죠. 비슷한 티어인 이더리움이 날아간 걸 생각하면 지금 못해도 30만원 위에서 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어요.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팩트를 짚어보면요. 사실 솔라나가 대단히 약한 건 아니에요. 이더리움이 강한 거죠. 이더리움이 지난 수년간의 하늘 푸는 상승세가 한 달 동안 나와서 전고 레벨에 갔기 때문에 그거와 비교를 하면 솔라나가 섭섭한 건 맞는데요. 차트를 놓고 보면 18만원에서 27만원, 8만원까지 갔다가 지금 25만원 정도인데요. 시총 100조짜리가 한 달 만에 50% 반등했다가 지금 조정 조금 나오는 거잖아요. 이 그림이 대단히 불쾌하면 솔직히 투자하기 너무 힘들어요. 물론 중형급 코인 중엔 몇 배 쏜 것도 있지만 소수고요. 솔라나는 시총이 높고 체급이 있는 만큼 긴 하락장 동안 다른 코인들에 비해 훨씬 더 잘 버틴 부분이 있잖아요. 상승장 초입부터 잡코인처럼 펌핑이 나오는 걸 기대하면 욕심이고요. 다만 그래도 제가 머리통 깨져도 솔라나를 모아가라고 하는 이유, 특히 코인 투자에 막 입문하신 분들한테 그냥 그저 솔라나만 모으라고 하는 이유는 DCA, 무한 분할 매수를 해도 되는 거의 유일한 알트코인이기 때문이고요. 이건 변함이 없어요. 저희가 코인을 뭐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 주식 들고 무덤 가는 것처럼 50년, 60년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. 어차피 한 사이클 보고 투자하는 건데 지금 눈 앞에 있는 사이클 길어야 반년, 1년인데 그 시간 안에 지금 블록체인 산업, 시장의 대세가 극적으로 바뀔 게 없어요. 그 기간에 솔라나만큼 하방이 받쳐주고 동시에 세상을 놀래킬 만한 펀더멘탈과 재료, 이벤트가 있는 코인이 없다고 말씀드리고요. 그런데 뭐 어쨌건 좀 답답한 건 사실이니까 이 부분 수급 측면에서 이유를 짚어볼게요. 일단 이건 제가 조금 죄송한 부분인데 아다리가 맞았으면 ETF 7월에 진짜 가능했다고 보는데요. 아쉽게도 조금 밀렸고요. 이렇게 되면 보수적으로 9월, 10월 승인을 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래봤자 두어 달 남았죠. 분명히 시장에 기대감이 있었는데 뭐 연기가 돼서 꺾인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FTX 파산재단의 솔라나 물량이 계속 거래소로 들어가고 있어요. 어차피 나올 물량이었고 지급이 되면 악재 재료 소멸이기 때문에 오히려 호재라고 보는 게 저의 시장 경험상 맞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일정이 지연되고 금액이 조금씩 늘고 있다. 오히려 시장이 살아나서 솔라나가 예전 가격을 다 되찾았다 보니까 더 갚아라 이거죠. 피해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맞는 방향이긴 한데요. 단기 수급 측면에선 추가 매도가 나오는 거라 솔라나 가격에는 확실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앞에 말씀드린 ETF도 마찬가지고 FTX 채권 상환도 마찬가지고 다 시간 문제인 이슈죠. 길어봤자 올해 안에 쇼부나는 일들이고요.
이게 제가 주의를 드리고 싶어서 무슨 악재가 없나 눈 씻고 찾아봐도 크게 걱정할 거리가 없고요. 오히려 당장 다음 주에 설레는 이벤트 하나 있는데요. 솔라나 모바일2 시커 다음 주부터 출고가 시작돼요. crypto 시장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왜냐하면 이 코인 시장의 제일 큰 난제가 접근성과 대중성이거든요. 시장이 이렇게 커졌는데도 아직도 하는 사람만 하잖아요. 일반 대중한테는 코인이 뭔지도 모르겠고 너무 어렵고 위험하기 때문인데요. 이게 공부를 해야 되면 이 시장에 일반 대중이 어떻게 접근하겠어요? 만약에 crypto 친화적으로 모든 게 세팅된 쓸만한 핸드폰이 나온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죠. 솔라나 재단 차원에서 정말 오랜 기간 자원을 집중 서포트해서 개발을 마쳤는데 영상 짧게 볼게요. 여기까지 엉클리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죠.